겔링핏 매일매일 드셔야죠. 음. 네, 안녕하세요. 피트라인으로 플러스하다 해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피트라인은요, 더욱 강력해져 새롭게 돌아온 겔링핏인데요. 피트라인 겔링핏은 관절과 연골 건강을 지원하기 위해 함께 작용하는 성분을 제공하는 특별한 제품으로 이 겔링핏 한 통에 들어있는 주요 성분으로는 글루코사민과 상어 연골 분말인 콘드로이친 황산염, 그리고 비타민씨 등 관절 및 연골 건강을 지원하는 성분과 더불어 함께 시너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특별한 성분도 들어있는데요. 무기질, 아연, 구리, 포도당과 또 노란 빛깔의 강황 추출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겔링핏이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아주 상쾌한 레몬 맛과 향으로 변경된 새로운 겔링핏을 경험하신 분들은 너무 맛있어서 매일매일 먹고 싶은 맛이라고요. 피트라인 겔링핏의 가장 큰 장점은요, 관절과 연골 건강 유지를 위한 필수 영양소를 너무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겔링핏 한 스푼당 물 백 밀리리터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한 스푼. 끝! 자, 겔링핏을 더욱더 특별하게 섭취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겔링핏 세 스푼을 준비합니다. 넉넉하게. 그리고 뷰티! 콜라겐 펩타이드가 들어있는 뷰티 세 스푼. 이렇게 해서 관절과 연골 건강 유지에 너무나 특별한 제품입니다. 건강한 관절과 연골 건강을 오래오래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에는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섭취하는 방법 외에도 체내의 안과 밖을 중심으로 동시에 꾸준한 관리가 매우 중요한 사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다음 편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 매일매일 안 드세요? <laughs>